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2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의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불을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3절을 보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고 가치이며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마음의 동기를 살펴야 합니다. 1절을 보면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각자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려고 합니다. 내 문제는 내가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내 삶의 문제에 대해 다른 그 어느 누구의 간섭도 바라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의 상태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2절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난 우리의 행위보다 내 마음의 깊은 부분, 숨은 동기를 살펴보십니다. 가장 중요한 동기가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어찌 보면 너무나 단순하고 당연한 이 삶의 원칙이 지금 내 삶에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무슨 일을 하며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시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를 그것이 점검해 보시고 그래서 이 중요한 원칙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4절을 보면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꾸 자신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잘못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전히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지 않은 채 예배를 드리면서도 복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되지 못해도, 남들보다 높아지지 못해도, 화려한 삶을 살지 못해도, 대단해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의 내면의 동기를 먼저 점검해 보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무엇보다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내 뜻과 내 고집과 나의 의와 나의 자랑을 한 번도 내려놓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복을 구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없는지를 점검해 보시고 순종 없는 예배가 아니라 순종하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하는 이 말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실까? 내가 하는 이 행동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하는 이 선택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질문해 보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떤 삶의 상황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내 마음의 동기를 먼저 점검해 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요 원리가 그리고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성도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를 잘 점검해 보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